나무는 다 관리가 안 되잖아. 이게 저거 뭐 뭔 나무 이거 다들 뭐 다 짬뽕으로 섞여 있고, 그지? 폐목도 아니고 저거 이쑤시개 만드는 건가? 나무가 제대로 된 나무가 없어. 어떻게 된 게 이 동네는. 아니면 아예 다 그렇지, 그렇지. 제일 야, 나도 나무에다가 떼고 싶다. 참 냄새가 너무 좋잖아. 나무 뗄 때 그 따닥따닥 하는 냄새. 우리 어렸을 때도 그렇지. 경운기에다가 막 잔뜩 주워다가 막 요즘은 등산도 못 하고 있더라. 이 저기 나무 그 뭐야 낙엽이 하도 쌓여갖고 사람들이 이제 나무를 안 하니까. 이? 아이고 그래 바닷가에 빡빡 긁어서 맞아. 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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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원래 벌 맨날 잡고. 아이고 참. 요즘 강원도 쪽 이런 데 가니까 막 어마무시하더만. 그냥 막 나무들이 안 베니까 이걸. 아이고 참. 그렇지. 아유 오늘 같은 날 한번 들렸다 갈라 했더니 오늘 또 급하게 또 갈 일이 있어. 그렇구만. 아, 뭐 저기 또 전화할게 친구.
8.5km 정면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
약 2km 앞에서 신풍 휴게소입니다. 다음 휴게소는 17km 앞 공주 휴게소입니다.
형님, 아이고 형님 반갑습니다.